안녕하세요. 이번 육아톡톡 영상에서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영아의 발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크고 작은 변화를 겪으셨을 텐데요. 우리가 경험한 변화가 영아 발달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많은 연구 가운데 인지 발달에 대한 연구 한 편, 정서 발달에 대한 연구 한 편을 살펴볼게요. 먼저 팬데믹이 인지 발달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입니다. 올해 발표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영아의 전반적 인지 발달 수준이 평균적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연구를 실시한 브라운대학 연구진은 지난 십 년 동안 미국의 로드 아일랜드 주에서 수백 명의 영아를 대상으로 인지 발달 검사를 실시해왔습니다. 연도별 점수 그래프를 보시면 코로나십구 확산 이전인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는 평균 점수가 백 점 안팎으로 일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검사는 평균을 백 점으로 맞춘 검사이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확산 전 영아들의 인지발달 점수 평균은 예상 가능한 범위 내에 있는 점수였죠. 그런데 코로나십구 확산 후 이천이십 년에는 평균 점수가 전년도에 비해 급격히 감소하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감소해서 최근 십 년 중 역대 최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참, 여기에서 전반적 인지 발-, 발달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가 하면요. 이와 같이 네 가지 영역에 대한 평가를 종합하여 산출한 결과를 말합니다. 언어를 듣고 이해하는 능력, 언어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능력, 손을 움직여서 사물을 조작하는 소근육 운동 능력, 그리고 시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연구에서는 언어 능력에 대한 점수와 비언어적 능력에 대한 점수 모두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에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지 않았음에도 팬데믹 이후의 영아들이 언어 발달도 이전의 영아들보다 느리고 언어 이외의 시각적 문제 해결이나 조작 능력의 발달도 팬데믹 전의 영아들보다 느린 경향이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연구자들은 코로나십구 사태가 초래한 많은 환경적 변화가 영아의 인지 발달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설명하는데요. 예를 들어 부모님이 느끼는 경제적 불안과 스트레스가 영아에게 영향을 주었을 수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또래와의 만남이 줄어들고 바깥놀이 시간이 줄어들면서 인지 발달에 도움이 되는 자극을 이전만큼 받지 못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일본에서 보고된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이후 집에 머무는 만 이 세 영아가 바깥놀이를 하는 시간이 감소했다고 해요. 영아기는 주변 환경에서 주는 자극을 통해 뇌가 왕성하게 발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제 사람과 상호작용할 기회, 주변을 탐색할 기회를 충분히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 연구 결과는 미국에서 수행된 연구의 결과이므로 우리나라 영아들에게 반드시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이 연구가 수행된 로드아일랜드주는 확진자 수가 전체 인구 중 약 십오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매우 심각한 감염병 사태를 겪은 지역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겪은 스트레스의 수준이라든지 외출이나 만남이 제한되는 정도가 우리나라에 비해 더 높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상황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또 팬데믹으로 인한 환경 변화가 영아의 인지 발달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아시고 방역수칙을 지키는 한에서 아이와 규칙적인 실외 활동을 하고 아이가 주변의 여러 사물을 관찰 및 탐색할 기회를 충분히 주며 또 부모님과 상용, 상호작용하는 시간을 충분히 주시면 팬데믹 하에서도 영아가 순조롭게 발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영아의 정서 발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이번에 소개할 연구 결과는 이탈리아에서 조사한 결과인데요. 출산 전에 임산부가 경험한 코로나십구 관련 스트레스 정도가 영아가 삼 개월이 되었을 때 보이는 조절 능력과 관련이 있다는 결과입니다. 여기서 영아의 조절 능력은 영아가 양육자가 달래줬을 때 잘 달래지고 주의를 잘 기울이는 등의 기질적 특성을 말하는데 이후에 사회정서적으로 건강하게 발달하는 데 있어 기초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머니의 스트레스가 어떤 경로로 영아에게 영향을 주는 것일까요? 어머니가 임신 기간에 경험한 스트레스가 태아의 뇌와 호르몬에 직접 영향을 주기도 하고 출산 이후의 양육 환경을 통해 간접적으로 영아의 조절 능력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간접적인 영향에 더 주목하고 있어요.
즉, 임신기간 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한 높은 스트레스를 경험한 임산부는 출산 후에도 불안을 느낄 가능성이 더 높고, 이러한 불안은 양육 스트레스를 가중시키며 어머니와 영아 사이의 애착 또한 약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높은 양육 스트레스와 약화된 애착은 최적의 양육 환경이 아니고 그 결과로 양육 환경에 민감한 삼 개월 영아의 조절 능력이 낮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임신기간의 스트레스와 양육 스트레스가 영아의 정서 발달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의 새로운 것은 장기적인 감염병 사태로 인해 새로운 스트레스 요인이 생겨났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 연구에서 주목할 점은 사회적 지지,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어머니의 불안을 완화하고 어머니와 영아의 애착을 강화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내게 문제가 생겼을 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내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 걱정하고 위로해줄 사람이 있다라는 인식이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임신과 출산, 육아를 하는 어머니에게는 스트레스 요인이 많겠지만 그럴수록 가족과 친구, 주변 사람들의 지지와 응원, 정보를 나누는 등의 도움이 부모님의 심리적 건강, 그리고 결과적으로 영아의 건강한 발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차단할 수는 없겠지만 필요할 때 주변의 도움을 받고 자신을 잘 돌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영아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내용을 알게 돼서 혹시 더 걱정하시기보다는 영아의 발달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요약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첫째, 영아의 인지 발달을 위해 실제 사람과 상호작용할 기회, 주변을 탐색할 기회를 충분히 갖게 도와주세요. 둘째, 영아의 정서 발달을 위해 어머니 자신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해소할 방법을 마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주변의 지지와 응원이 중요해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